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에스프레스토 손동현 대표입니다. 저희 에스프레스토는 디지털 성범죄 문제를 해결함을 통해 사람들에게 안심 가치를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디지털 성범죄 관련된 뉴스를 보고 되게 분노하게 되었습니다. IT 기술이 좀만 도와주면 금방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꼭 이거를 해결해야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서비스를 기획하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에스프레스토에서 지금 메인으로 하고 있는 서비스는 릴리의 지도라는 서비스고요. 불법 카메라 탐지를 별도의 하드웨어 기기 없이 스마트폰으로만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 되고요. 또한 그 탐지했던 결과를 지도에 공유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안심할 수 있는 세상을 꿈꾸기 위해 서비스를 런칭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에스프레스토의 목표는 되게 심플합니다. 딱 6가지 글자로 선한 이윤 창출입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달리고 있는 거는 안심 가치 창출을 통해서 선한 이윤 창출을 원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것을 할 수 있는 성공적인 모델의 한 사례가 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.